난 꿈이 있어요. 그 꿈을 믿어요. 아니, 여기는요, 바레나가 꿈을 꾸고 있다고 합니다. 바레나의 꿈 앞에 나와 있는데요. 대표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네. 바레나가 대체 어떤 꿈을 꾸고 있길래 이렇게 회사 이름이 바레나의 꿈인 겁니까?
바레나의 꿈은 그 바레나라는 단어는 고래를 뜻하는 이탈리아어입니다.
아,
고래는 좀 뭔가 이게 우리에게 많은 의미를 주고 있는데요.
네.
뭐 저희 회사 슬로건이 이 세상 모든 것을 담아보자.
와.
고래 품 안에.
헉, 고래.
그래서 고래의 꿈이라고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그런 고래의 꿈의 의미가 있었군요. 아니, 그런데 그런 궁극적인 꿈 내용도 좀 궁금하고요. 이 회사가 구체적으로 또 어떤 회사인지 이런 것도 궁금합니다.
저희 바레나의 꿈은 그 쌀 와플 용기라는 특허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요.
아,
보이시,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지금은 두 가지 형태가 있지만 다양한 형태 그리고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과자를 만들고 있어요.
네.
이 과자가 가지고 있는 기능이 어떤 게 있느냐면, 일반적인 과자에는 이렇게 뭐 보통의 그 음식을 담을 수가 없는데 저희 과자에는 뜨거운 소스이거나 아니면 뭐 국물 있는 음식조차도 담아도 형태가 변하지 않는, 그렇다고 맛이 없느냐, 그것도 아닙니다.
어. 네네. 오. 아, 네.
예, 지금은 이 아이스크림, 쌀로 만든 아이스크림을 기반으로 소비자에게 어필하고 있는데요. 이 과자에는 그런 많은 기능들이 담겨 있습니다.
아니, 쌀로 만든 이 과자 안에 뜨거운 것도 되고 찬 것도 담을 수가 있다고요?
그렇죠. 소스가 있는 뭐 그런 요리들도 담을 수가 있습니다.
오, 특별한 어떤 기술력이 필요하겠네요.
그럼요, 그렇죠.
어, 특허 받은 거나 뭐 이런 게 어, 뭐 혹시 있으신가요, 따로?
예, 저희가 그 이천구 년도에 보시는 바와 같이 쌀 와플 용기라는 특허를 저희가 취득했고요.
네. 어.
예, 쌀을 기반으로 제조를 하기 때문에 이제 그 맛도 좋고, 그리고 쌀의 성분에 따라서 다양한 기능을 가질 수가 있어요.
네.
그래서 지금은 보실 수가 없으니까 궁금하시겠지만 <laughs> 앞으로는 다양한 형태의 음식을 담아서 소비자에게 다가갈 계획이니까 앞으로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근데 오늘은 이 안에, 이 과자 안에다가 아이스크림을 넣어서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. 이 아이스크림도 좀 특별한 아이스크림이라면서요.
예, 예. 지금 이 아이스크림도 즉석에서 제조하는 젤라또 이 형식인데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두 가지에는 이제 하나는 흑미, 하나는 백미, 국내산 백미와 흑미를 이용한 젤라또예요.
오.
그래서 이제 또 쌀이라는 게 우리가 우리에게 가져오는 의미가 많잖아요. 그래서 일단 궁금하실 테니까 맛을 한번 보시겠어요?
네. 그래요, 그래요. 백문이 불여일견인걸요. 네.
아이고, 아이고. 아우, 참 이렇게 소중하게 또 담아주시네요. 흑미.
네.
오, 아이스크림과 이 쌀의 조합이라 상상이 좀 잘 안 가긴 하는데요.
우선은 흑미를 하나 담고요.
네. 자, 담으시는 동안 제가 먼저 시식을 마음이 급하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렇죠.
요 스푼, 네, 요걸로. 와, 이 그릇도 쌀이고 이 안에 있는 흑미, 흑미가 들어있는 쌀 아이스크림이에요. 아, 이게 또 젤라또라서 뭔가 그 젤리감이 있어요. 음, 잠깐만요, 대표님. 이게 흑미 쌀맛이 맞아요?
그럼요, 흑미죠. 흑, 뭐 단순하게 흑미만 있진 않겠죠. 흑미를 좀 더 맛있게 표현하는 게 저희 또 젤라또 기술이기 때문에요.
음.
좀 맛있게 만들어 봤습니다.
우와, 아니 모르고 먹으면 진짜 아무것도 쌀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먹을 것 같아요.
요번에 백미 한번 드셔보세요. 드시면은 안에 그 밥알이 정말로 씹힙니다.
네. 밥알이 씹혀요? 저, 어, 밥알이 씹힌다니. 어, 육안으로 봤을 때는 잘 안 보이긴 하거든요. 자. 음. 어, 있네. 밥알이 있네. 이게 밥알이에요?
네, 밥알입니다. 국내산 쌀로 만든 밥알입니다.
아니, 밥알이 왜 이렇게 쫄깃쫄깃해요?
그게 기술이죠.
<laughs> 그래요? 어, 저 젤리 같은 그런 식감이에요. 쫄깃쫄깃하고. 음. 부드러우면서 그 흑미 자체는 조금 더 고소했다고 하면 이 쌀, 흰, 흰 쌀로 만든 거는 조금 더 백미로 만든 거는 조금 더 이렇게 부드러우면서 또 씹는 감이 있으니까 네, 담백하면서 와, 정말 깜짝 놀랐네요.
좀 담백하시죠?
저는 정말 놀랐습니다.
네.
또 중요한 게 과자 맛 아니겠어요?
과자는 이걸로 한번 드셔보시죠.
그러니까 아이스크림을 너무 잔뜩 담아주셔가지고 <laughs> 과자 맛도 한번. 음! 음! 이게 너무 바삭하고 그러니까 씹다가 막 이렇게 으스러졌나 봐요. 음! 음! 일반 저는 그 일반 콘은 밀로 만드나요?
보통 그렇게 마련이죠.
아. 음. 뭔가 좀 더 고소하면서 바삭한 느낌이 있다고 할까? 그러면서 좀 약간 그 탄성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
그렇죠. 아주 잘 표현해 주셨네요.
<gasps> 그래요?
예, 예, 예. 바로 그런 기능들이 있습니다.
<laughs> 어.
그래서 이제 이 지금은 과자에 맞춰서 배합을 했기 때문에 과자에 맞는 맛과 특성을 가졌고요. 이제 그것은 그것이 아닌 이제 다른 다양한 음식을 담게 되면 이 약간 성격이 변하고 또 기능도 또 다양해지는 거죠.
아, 그렇군요. 이 과자만 먹어도 굉장히 담백하고 맛있네요. 와, 아무튼 우리 바레나의 꿈의 기술력에 제가 한번 놀랐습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네, 앞으로도 굉장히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보고 계시는 우리 어, 고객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. 안녕하십니까. 저희 바레나의 꿈은 좀 남다른 특화된 쌀 와플 용기라는 기술을 기반으로 쌀, 쌀 과자를 만드는 회사입니다. 지금은 보시는 바와 같이 두 가지 형태만 되어 있지만 이것 아닌 좀 더 다양한 형태와 다양한 기, 기능을 가진 그런 제품을 가지고 소비자에게 앞으로 다가갈 계획이니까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
네. 네, 여러분 이 안에 여러분의 꿈도 한번 담았다 생각하시고요. 모든 꿈을 이룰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. 바레나의 꿈 많이 사랑해 주세요.
사랑해 주세요.